5,300만 국민 여러분, to all the respective 53 million citizens, 850만 해외 동파 여러분, and 오늘 이 시간 부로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Amen. 이 국민 저항권은 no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This over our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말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하신 말씀을 지금 달 들어보시면, 이것은 헌법 위의 권위가 뭐냐? 저항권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 집회 모임은 2000년 인류 역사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홍콩의 불행 시민은세 단밖에 못했어요. 결과를 못 만들었습니다. And they could not reap 결국은 홍콩은 중국으로 넘어갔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파문 집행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킬 수 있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Yeah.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윤석열 대통령은 과무이 아니었으면요. 이재명한테요 상대도 안 되고 떨어졌어요. 그래서 유세가 그만이 됐죠. 그것도 23만 표, 24만 표 차이로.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때문에. We 대통령을 당선 때문에. We 그리고 옛날들이 저 평택에. 조합 i 군을 쫓아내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때도 오! 5만 명을 동원하여 우리는 막아 냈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안 됐었고 만약에 이재명이가 당선이 됐다면 오늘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존재할까요? Oh. 존재할까요? Oh. You oh. 아직도 국민들 중에 so 몇몇 사람들이 정광운 목사에 대하여 김밥이 옆구리 터진 소리가 들은 사람들이 있거든 다 파고 우 파고 대학민 5천만 5천만 국민들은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off, 둘째는 정광운 목사에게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만들었고 오늘까지도 지켜내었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now, 3월 중순 되면 헌법재판소에서 강연이 될 때에 we'll 반드시 살아서 나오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아! 우리는 윤석열을 세번 살려내는 거예요. 저서울구치소 감옥에 있지만 even though he has a 그때 세계적 right 지도자가 되려면 감방을 한 번은 가야 되니이승만도 감방 갔었고 박정희도 사형선고를 받았고 이번에 제가 있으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있으면 우리는 대통령 임기 2년 안에 반드시 자유통일을 해낼 것입니다 동의하시지두손 들고 은세요러면우우리왜자자통통일이 이렇게 서하르느냐 는 지금 2,500만 국민들 25 그분들도 다 우리의 동포입니다 우리의 동포 uh, 너무 불쌍하잖아요 거대한 요독 수용소에 감옥에 갇혀있다고 북한에 살수 없어서 탈북한 사람이 34,000명. 그분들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박상학 대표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인간이 살수 없는 나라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 나머지 2년 안에 자유통일하지 아니하면 영원히 통일 기회는 없습니다. 우리가 윤석열을 좋아해서 여기서 맹목적으로 모인 게 아니고, 우리는 윤석열을 통하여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laughs> <laughs> 공개하시는 두손 들고 만세 <laughs> 저는 국민혁명의장으로서 지금부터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laughs> 자 국민저항권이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laughs> 이거는 119 역사 2000년 역사의 기록입니다 기록. <laughs> 그러면 이것이 완성됐으면 저는 국민 혁명 의장으로서 선포하겠습니다. 첫째로 서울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석방을 해야 됩니다. 국민을 알기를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두 번째로 공수처 이놈들로 나 감방에 쳐놔야 되는 것입니다 공의하십니까 yeah! yeah! 인간들도 아니야 이 자식들이 판사 검사들이요 야이 개자식들아 공수처 너희들 용서 못해 yeah! 당신 너희들 스스로 감방으로 쳐들어가란 말이야 yeah! 공유하십니까? 공유하시니두공으로 yeah. 만세 yeah. 그 다음에 지금 까법재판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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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고 있는데 까 공유하십니까? 공유하재판까 공유하십니까? 공유하겠습하겠니다니다 저항권은 그 누가 만들었느냐 Who made this right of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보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의 한간 4.19 이념을 계승하라 오늘같이 나라가 혼돈하고 국가가 개판일 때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4.19처럼 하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우리 한번 지 4.19처럼 한번 해보실래요? 4.19 혁명이 일어났을 때 정권도 다 바뀌고 이승만 대통령도 하야했고 부당에 주도했던 이기봉, 박마리아가 다 자기 친아들한테 다 죽었고, 실제로 처해진 대모장관 그것은 사연당했습니다, 체육은 이렇게 혁명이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 의항권 다른 말로는 혁명이라 됩니다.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는 두손들고 만세. 이것은 땅의 하나님입니다, 땅의 하나님. 모든 전세계 국가가 저항권은 다 가지고 있어요 정치인들이 right 헛소리를 하고 정치인들이 개판 칠때 국민들이 이것은 옛날 아테네로부터 그리스 폴리스 광장으로부터 right 시작된 God. 것이 국민 저항권인 것입니다 고민하십니까 그러므 right 헌법재판소는 깜방 가기 전에 빨리 윤석열 대통령을 바로 복귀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뻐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여의도에 있던 국회의원들 300명 300, 이거 해체해야 됩니다 제가 아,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Now, 지금 국회의원 야당 연합 할것 없어요 really 뒤에 윤상연 의원님 여기 계시지만 은할수 yes, 없어 국회의원 300명 이것들 인간이 아니라고 개새끼들이야 다 계속 에라가 이렇게 망했는데 말이야 거야, 이재명 자 이재명이 저게 정신병자 아니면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불중의 하나예요 평소에 이재명이가 떠들던 말이 있어요 대한민국 혁명이라는 책을 내가 줄을 그어가면서 다 읽어봤어요 이재명이가 본인이 스스로 한 말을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자, 비군 천고하어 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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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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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대한민국은 바로 망해버립니다 어 6번에 보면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고 버젓이 e r 고 있어요 i f i c a t i o n The lawmaker is not going t 입니다 able to do it. w h a 필요하다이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Now, 저 300명 국회를 해체하고 to... 3개월 안에 재선당을 동의하시는 구성들과 만세 to... 이게 to... 바로 국민 저항권입니다 마체, 마체. 대한민국의 헌법에 제1조 이랑을 보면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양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고? 대통령에게 oh. 있고. Yeah. 저 스웨이 yeah. 같은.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목소리> 국민에게 있다고 하면 안돼 <목소리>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야 주인 <목소리> 주인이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 있느냐 <목소리> 여러분에게 있는 거야 <목소리> 여러분에게 <목소리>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 것을 인정하십니까? <목소리> 주인이 주인노릇 것을 못하면 엄을 뽑는다고, 그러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혼돈하느냐? So is, so 여러분과 제가 주인으로서 제대로 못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깜방에 갇혀 있는 거야. <목소리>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루어진 국민 제왕권을 가지고 우리의 축권을 다시 찾아서 동의하시는 두손 들고만세. 그 다음 밑에 모든 권력은, 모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구만돼 나로부터, 나로부터 나온다. 여러분이 주인이니까 다시 못 했어요. Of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나로부터 나온다. <목소리> 누구라고? 나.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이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여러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다시 원점을 돌아가서 so going back to my point. 2,000년 인류 역사에 2000 한대 집회의 기록은 2,000년 역사의 기록입니다. Record, 전 세계 인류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전나 목사 하나를 믿고 7년 동안 비가 오나 그다음에요. 그러면 뭐라고? 법사 하나를 믿고 오늘까지 와준 것 때문에 우리는 드디어 자유통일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풍성도 아, 다 찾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주인으로서 계속 해야 되고 so 3월 중순쯤 되면 법법재판소가 마지막 선고를 한다고 합니다 나는 윤석열을 탄핵하는지, 기각을 하는지 아무 의미 없어요. 오늘 우리는 이 사건 하나로 윤석열을 우리는 바로 석방을 시키는 겁니다. You're the of this 그래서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고, 내그 so 네, 다음에 사회자한테 넘길 텐데, 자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다음 주 토요일 날. Next week, next 아유, 목사님 다음 주 토요일 날또 오라고요? 그러면 안 오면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은 딱둘 중에 하나야. 북한에 연방대로 넘겨주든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자유 통일을 해내든지. 여러분 북한 가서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 윤석열을 석방시켜서 자유 통일을 하고 싶어요? 구성들고 만세. 그렇다면 다음 토요일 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right 한사람이연명식을 포섭하여, 연령식 목사님, 간절히 소리 그만하세요. 나 혼자 오기도 힘들었는데, 그러면 북한 가서 살라고, 나는 뭐, 뭐, 좋아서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나는요, 솔직히 기도할 때 그랬어요. 3월 1일까지만 살고 죽어도 된다. 이런 각오로, 나는 부산, 대구, 대전, 저 강릉을 비롯하여 목숨 걸고 뛰었습니다 목숨 걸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내가 하는 일에 백분의 일이라도 해주신다면 다음 주 토요일날은 한 사람이 연명식을동원하여 끝장을 한번 내어보자는 뜻이야 동의하시면두손 들고 만세 <목소리> 저 했어요? 약속했어요? 이 국민청이 저항 제대로 집행된 것이 딱한번 있어요. 4.1입니다. 4.1때 국민저항군이 집행이 됐어요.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해야. 4.1부를 주도한 사람들은 다 처형됩니다. 이 4.1부를 가장 자랑찮아시는 한 분이 여기 오셨는데 한동안 강화문 운동을 저와 함께 같이 했던 김경재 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